왜 하나님은 배고픔을 주셨는가? 나는 생명의 떡이니라고 하는 예수님을 조금 더 알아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배고픔을 안 주고 목마름을 안 주고 이런 것에 대한 전혀 결핍이 없는 존재로 창조할 수 있었습니다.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똑같이 만들려면 그렇게 만들어야죠. 하나님 안 먹잖아요. 하나님 안 마시잖아요. 하나님 먹는 게 필요 없죠. 그러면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라면 정확하게 만들려면 안 먹어야 되고 안 마셔야 되는데 왜 하나님이 아, 목마름을 주셨는가? 그것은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신 그 예수님을 조금 더 알아라고. 이 땅에 살 때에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것밖에. 일 세기 교회의 이 금식을 보면 예수님이 나기도 전부터 일 세기를 열어내면서 어, 금식을 선포한 사람이 있습니다. 로마 일 번에 보면 초림을 기다린 선지자 안나의 금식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안나는 어디에 대한 배고픔이냐면 메시아를 향한 영적 배고픔, 안나의 어, 배고픔이다. 안나가요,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일 세기를 열어낸 어, 금식의 어떤 어, 이제 선두주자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죠. 한번 삼십육 절에서 이 삼십팔 절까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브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영의가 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여러분, 어, 여기 보면 삼십육 절에 또 아셀 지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셀 지파. 여기서 진짜 성경을 좀 아시는 분들은 의문을 가지셔야 되는데, 아셀 지파 자체에 대해서. 북이스라엘이 이미 이때는 없어요. 지파 개념이 없단 말이에요. 유다랑 베냐민밖에 없는데 그걸 통칭해서 유다라는데 아셀 지파를 적어놨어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요, 누가복음은 역사를 그대로 사실대로 기도, 기록한 책이다. 일, 이, 삼 절 읽어보면 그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막 상징적으로도 안 해요. 누가는 역사적 관점으로 누가복음을 썼거든요. 근데 아셀 지파가 있다는 건 제가 이걸 보고 좀 깜짝 놀란 게요. 이거 요한계시록 십사만 사천에 이스라엘의 몇 지파 몇 지파 하면서 십사만 사천을 계수하고 그 다음에 아무도 셀 수 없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까지는 이거를 모든 성도가 구원받는 것으로 어 이제 풀이를 했는데, 뭐 이제 북이스라엘 때 모두 말살이 지파 개념이 없어졌다니까. 처음엔 그렇게 받아들이다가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랑 지파를 따로 떨어뜨려 놨는데 이거를 성경적으로 맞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론적으로는 내가 성씨가 박씨기 때문에 아무리 섞여도 쭉쭉쭉쭉쭉 박씨는 내려간다. 이래서 아직도 이스라엘 남은 지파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십사만 사천이 이스라엘로 풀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는 할 수 있는데 성경적으로 아무도 근거를 못 제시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 이런 이제 본문을 보면서 아셀 지파가 왜 있지? 지파가 그래도 정말 소수는 남은 자 개념으로 있지 않았는가? 이거를 상징적으로 볼 이유도 없는데. 그래서 이 문제는 내년 종말론 학교 때 <laughs> 제가 성경적으로 또박또박 십사만 사천이 이스라엘인지 정말 구원받은 전체를 얘기하는 건지 그때 풀도록 하고. 그러니까 또 궁금해지죠. <laughs> 근데 일리가 있잖아요, 그죠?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 요 보면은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었답니다. 이 나이가 매우 많았다고 했는데 나이가, 나이가 매우 많았는데 요게 이제 팔십사 세까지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팔십사 세 동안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안니가, 안나가 백오 세까지 살 수도 있어요. 열 몇 살 때 이스라엘에 결혼했다 치고 이제 칠 년 동안 이제 그, 어, 남편이 있었다가 팔 년째 없었다 했으니까 백 세가 넘는 정말, 어, 이제 구약의 마지막 여선지자일 수가 있고, 팔십사 세라 해도 모세가 강건하면 팔십이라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보면 많이 산 거죠. 어, 안나는 초림 예수의 굶주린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녀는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된 에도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안나가 금식기도한 성전은 여러분, 헬라어에 우리가 주로 듣는 게 헬라어의 성전은 히에론이 있고 나오스가 있다고 들었죠. 여기서도, 어, 여기 성전은 마 다 모든 성전을 얘기하는 게 아니로, 아니고 히에론을 얘기합니다. 히에론. 히에론이 뭐냐면 이곳은 여러 구간이 존재하는데 성전 전체를 얘기할 때 이방인의 뜰, 뭐 무슨 여인의 뜰, 이스라엘의 뜰, 남자의 뜰, 제사장의 뜰 이런 거 얘기할 때 그 히에론이라 얘기합니다. 나오스는 뭐냐? 우리로 치면 이제 저기 본당, 대예배실, 대예배실을 이제 나오스라 하고, 주차장, 뭐 일 층 이런 거 이렇게 막 구분 지어 놓는 것을 아, 이제 히에론이랍니다. 성전 전체를 얘기하죠. 예수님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선포한 곳이 어디냐면 히에론 중에서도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이방인의 뜰 안에는 늘 유대인 때문에 눈치 보는 어, 이방인이 저 구석에서 이렇게 막 하고 있었고, 유대인들은 소 끌고 양 끌고 비둘기 끌고 와서 장사하고 팔고 하고 있었고, 그 안에서 주님이 교회의 본질, 기도를, 기도의 집을 선포하시면서 그 안에서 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게 교회라고. 그게 무슨 원리예요? 그 안에 이방인과 유대인 기도의 집, 이것은 한 세 사람 교회를 기도의 집이다 선포할 때 이미 내다보고 이방인의 뜰에서 일부러 성전개혁을 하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안나는 여인의 뜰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안나가 자기가 갈 수 있는 기도 장소는 이방인의 뜰 아니면 여인의 뜰밖에 없거든요. 여인의 뜰 이상으로 뭐 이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남자의 뜰, 레위 제사장의 뜰 이런 데 넘어가면 바로 돌 맞아 죽습니다. 쫓아내고. 그렇기 때문에 여인은 여인의 뜰 안에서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인의 뜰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특징. 여인의 뜰의 특징. 여인의 뜰은 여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가리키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더 이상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한계를 의미하는 장소인 거예요. 여인만, 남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인만 들어가는 뭐 특정한 어떤 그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여자한테서는 한계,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없는 한계적인 위치, 장소를 얘기하고 있고, 이번에 여인의 뜰 안에 열세 개의 뭐가 있다고요? 연보궤가 있다. 그 여인의 뜰 안에 구제와 봉사의 이 용도에 따라 헌금도 달랐습니다. 열세 개 이제 연보궤 이렇게 막 있는데, 그 과부의 두렙돈 아시죠? 과부가 자기 전재산을 들여서 두렙돈을 딱 냈잖아요. 그 두렙돈이 이제 다 우리도 무슨 헌금 있죠? 감사 헌금, 건축 헌금, 십일조, 주정 헌금, 무슨 헌금 있듯이 열세 개가 있거든요. 근데 참 은밀하게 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밀한 장소가 어디냐면 가난해서 교육을 못 받는 유대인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내는 그 돈, 그 헌금함이 따로 있습니다. 열세 개 중에. 그게 과부의 두렙돈을 어디에 내, 냈냐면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털어서 바친 게 그, 그 과부가 그 과부입니다. 그 사람의 목적 헌금은 다음 세대를 향한 어떤 그 심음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 가운데 적든지 많든지 간에 다음 세대를 향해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떤 기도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심는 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세대가 살아나야 합니다. 이 한국교회가 무너지고 있고 교회 밖으로 안으로 이 국가적인 위기를 맞고 있는 이때에 다음 세대가 하나님보다 높아진 이론에 지금 탁 사로잡혀서 교회를 대적하는 사상에 사로잡혀서 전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때 과부의 두렙돈처럼 다음 세대를 향한 심는 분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 이제 과부의 두렙돈을 낸 장소가 이 여인의 뜰 똑같은 장소인데, 이번에 보면 부자 귀족들이 들어오는 어 이제 문이 따로 있었습니다. 평민들은 저 그냥 저쪽에서 들어오고, 동쪽에 무슨 문이냐면 어, 순결과 공의의 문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귀족들과 부자들은 여인의 뜰로 들어옵니다. 아무 때나 안 들어와요. 브이아이피들, 귀족들 다 이렇게 들어와서 어깨를 막 거들먹거리면서 돈 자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정도 낸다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나팔처럼 생겼거든요, 헌금함이. 헌금 딱 내고 나팔 한번 빡 부는 겁니다. 내가 이 정도 냈다고. 에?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귀족들과 부자들이 자기의 돈과 힘과 권력을 자랑하는 장소, 순결의 문과 공의의 문이 있는 장소인데, 순결과 공의는 아무것도 없고 돈과 권력, 힘의 상징의 장소, 그 이면에는 구제와 봉사의 장소가 되는데, 힘과 능력과 이런 권력, 세상적인 가치의 장소가 상징적으로 돼버린 게 이 여인의 뜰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번에 보면 매일 드리는 아침 저녁 번제 시간에 성소에서 분향을 드리는데, 어, 이때 성전에 기도하러 온 사람들이 여인의 뜰에서 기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아침과 저녁마다 주야로 기도하는 어, 이제 번제를 드릴 때 여인의 뜰에 와서 이제 기도의 인파가 몰렸죠. 그래서 이곳을 긍정적인 면으로는 기도의 뜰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여인의 뜰을. 그게 뭐 이제 교회마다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 주로 여인인 게 <laughs> 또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상징적으로.
참 이 여인의 뜰 안에서 긍정적인 면으로는 어, 기도하는 장소였다는 겁니다. 사 번에 여인의 뜰이 가장 먼저 언급한 곳은 역대하 이십 장입니다. 육, 어, 육, 이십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모압 군대가 암몬이랑 아몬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연합군을 일으켜서 남유다를 치려고, 그때가 여호사밧 왕 때였거든요. 그 치려고 왔는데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제 셋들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을 다 모아가지고 금식을 선포합니다. 근데 이 셋들이 어 이제 여인의 뜰의 옛 이름인 거예요. 옛 이름이고 여기서 기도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소는 금식기도의 유업이 있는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이 처음 여인의 뜰이 생길 때 금식을 선포했던 장소, 나라를 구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왕이 전 국민과 백성에게 금식과 기도를 선포하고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장소, 그 기름 부음이 이 장소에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회복해야 할 금식은 이번에 개인의 고행이 아니다. 주를 섬기는 금식이다. 삼십구 절 한번 끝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삼십구 절 끝에 이렇게 되어 있죠. 주야로 금식함으로 기도, 금식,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뭐하더니? 섬기더니. 일 세기 초, 초를 열어낸 안나의 금식과 기도는 개인의 고행이 아니라 사십 절이 말하는 것을 보십시오. 사십 절에 보면 뭐의 속량이라 되어 있습니까? 예루살렘, 즉 당시 이스라엘의 회복을 두고 기도한 것입니다. 안나의 금식은요. 아, 오늘 오랜만에 막 죄를 끊어야지. 어? 죄 끊기 위해서 어, 금식하고 말이에요. 뭐 고행을 위해서 막 슬픈 기색으로 금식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 얘기를 했죠. 저번 주에 신약의 금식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채워질 건 다 채워졌다고. 슬프고 괴로운 영역은 다 채우셨습니다. 보호의 문제, 죄의 문제, 문제, 궁핍함의 문제. 우리가 구약처럼 기도, 금식 기도해야 할 모든 결핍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온전히 피를 쏟으심으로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금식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겁니다. 내 영역에, 내 개인에, 내 가정에, 이 도시에, 국가에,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때 하는 것이 신약때의 금식. 그것을 갈망함으로써 갈증하는 것이 신약때의 금식. 그것인 거죠. 근데 이 안나는, 안나의 금식은 조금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부터도 이 여인은 예루살렘의 속량, 즉 당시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하는 문제를 두고 금식을 했습니다. 마지막 때의 교회도 열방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안나의 금식과 기도가 풀어질 것입니다.
안나는 시편 기도를 아마 했을 거라 추정됩니다. 보면 여러분 요 삼십팔 절에 보면 사십 절 초반 삼십팔 절에 감사하고 이 말 나옵니까? 감사하고 요 말은 안토몰로게이토라는 신약의 어, 이 헬라어인데 여기서 유일하게 등장하거든요. 단 한 군데도 안 등장합니다. 근데 어디에 딱 등장하면 시편 칠십구 편 십삼 절. 시편 칠십구 편 십삼 절이 무슨 기도 내용이냐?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그러니까 안나가 기도한 건 뭐냐 하면, 주님, 이 로마 치하에 멸망해버릴 것 같은 이스라엘, 다 무너진 이스라엘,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 이사야가 뭐라 했습니까? 또 시편의 기자들이 뭐라 했습니까? 예루살렘의 영광을 받기까지 하나님 기도하라 하셨는데, 하나님, 만국들이 이방인들이 비웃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게 늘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안나는. 그래서 초림 예수를 보자마자 입에서 툭 튀어나온 게 시편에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 시편 기도를 안나가 드렸던 거죠. 안나는 아마도 이 시편 기도를 늘 이 칠십구 편을 달고 살았던 여인. 이 말씀과 기도, 금식의 삶이 수레바퀴처럼 이 여인의 삶 가운데에 예루살렘의 회복이라고 하는 도시와 국가와 이 나라를 향한 회복의 문제를 두고 이 과부가 된 그날부터 주님을 맞이한 그날까지 정기적인 금식을 끊이지 않았던 여인인 거예요. 안나의 기름 부음, 사 번에 보면 이 시대에도 여러분 안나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시와 나라와 이 아까 이 여인의 뜰이 뭐라 했습니까? 한계의 문제, 그리고 이 세상의 부와 힘이 권력 구조의 여인의 뜰. 이 안나의, 안나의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 도시와 국가와 나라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들은 이 여인의 뜰의 상황과 같이 도시와 나라의 한계의 문제, 부와 이 힘의 이 권력의 짓누름의 문제, 그리고 아까 여인의 뜰은 순결과 공의의 장소라 했는데 순결이 없어서 이 나라가 무너지고 이 도시가 무너지고 공의가 흐르지 않는 문제, 이 문 앞에서 영적 분위기를 변화시킬 중보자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기도와 금식을 근본적인 사역으로 삼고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또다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일으키는 금식의 새로운 차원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들을 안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라 얘기를 하는 거죠.
안나의 이름은 은혜와 은총입니다. 그는 과부가 된 이후로 일평생 금식과 기도를 했죠. 기도와 금식으로 오랜 기간 보낼 수 있는 그 기도와 금식을 하는 것도 은혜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육신을 쳐서 복종하는 것이 내 의지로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각시켜 주시고 터치하여 주시고 그것을 만져주실 때 하나님이 안나의 기름 부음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기도와 함께 금식의 영, 금식과 함께 기도의 영을 이 도시적 사명과 국가적 사명을 위해 불어넣어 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기름 부음을 안나의 기름 부음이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방 안에 있는 모든 자들, 그리고 이 도시와 나라의 회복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안나의 기름 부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한계를 뛰어넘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순결과 정의의 문제, 공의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보좌 앞에 잠잠하지 않고 침묵하지 않고 이 강단에서 외치는 그 진리보다 더 예리한 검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고 늘어지는 예배자들과 중보자들이 일어나기를 선포합니다. 여러분, 정말 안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을 보면요, 와, 제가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데, 제가 사십 일 금식은 도전 절대 안 해야겠다 했던 적이 언제냐 하면, 이제 그 뭐 성결대 무슨 고신대, 옛날에 제가 대학 다닐 때 그 전국에 그 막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자 하는 그 대학생 네트워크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뭐 전국 모임이 있다고 해서 갔는데 밥을 먹으려고 이제 식, 그, 그 이제 식당에 들어갔어요. 그 수련회 식당에. 근데 이제 그 사십 일 금식 하신 분이 또 식당에 누워 계시더라고요. 또 저, 조용한 데 좀 누워 계시면 제가 밥이라도 맛있게 먹는데, 거의 오늘이 사십 일째래. 삼십구 일째가 사십 일째래. 근데 어떤 분인가 하는데 거의 뭐, 거의 뭐, <laughs> 죽은, 거의 뭐, 죽은 자처럼 기력 없이 이렇게, 이렇게 저, 저기 이제 밥상 구석에서 이렇게 누워 계신데, 내가 이걸 먹어야 되는지, 내가 뭐 코를 먹어야 정확하게 먹는 건지, <laughs> 내 입으로 먹어야 정확하게 먹는 건지, 저분에 대한 예의가 내가 뭐 밥을 남겨야 되는 건지, 다 먹어야 되는 건지 막 모르게 막 뭐, 뭐. 그 모습을 보고, 야, 그냥 좀 참 한편으로는 대단한데 안타까운 거예요. 툭 치면 부서질 것 같아. 그 이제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다 먹었는데, 그때부터 저는 결심을 했죠. 야, 나는 안 되겠다. <laughs> 야, 나 지금 이 상태에서 누워있으면 거의 뭐, 어? 사십 일 금식 했냐 뭐 이럴 판인데 내가 뭐 하면 어떻게 되겠냐. 나는 안 되겠다. 주님, 저는 한 이십일 일까지만 할게요, 시키시면. 예? 그 사십 일은 내가 안 되겠습니다. 했는데 제가 이 년 전인가 아, 흰돌산을 가서, 가서 국가 기도하게 하는데 어떤 이제 권사님인가 요, 요 옆 동네에 이제 교회인데 오늘이 사십 일째라고 이 컨퍼런스 중간에 하는데, 와, 저 뒤에 계십니다. 우리 어, 권사님 저 이 나라를 위해서 지금 사십 일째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계십니다 하는데 제가 보기가 싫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뭐 누워 있을까 봐. <laughs> 이번에 보면 나는 막 도전도 주여 비늘을 덮어 주옵소서 하고 또 전광판에 비치죠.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일어나면 진짜 사십 일 기도하신 나라를 위해 지금 나라의 초유의 위기를 위해 이 김일성 이 주체사상 이 정권과 이 네오막시즘과 이 어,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하고 있는 이때에 지금 우리 권사님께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권사님 진짜 이 밥 먹은 사람처럼 딱 이렇게 나시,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냥 그것도 이런 편안한 의자도 아니고 양반다리하고 그런 컨퍼런스, 그 흰돌산 가보신 분들 아는데 그 몇천 명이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듣는 데가 흰돌산이거든요. 이런 데가 허리도 아프고. 근데 거기서 사십 일째 되는 분이 저도 힘든데 나는 밥 먹고 들어 강의를 들어도 힘든데 그분은 딱 일어나는데, 야, 저게 금식기도다. 야, 저분에게 기름 부음이 있네. 그분의 얼굴을 아직 잊지를 못해요. 그러면서 야, 보는 것만으로도 이게 뭐 이런 것도 없고 윤기가 막 쫙쫙 흐르시는데, 그때부터 저한테도 소망이, 야, 저런 금식 기도를 주님이 기름 부어 주시기만 한다면, 야, 한다면까지 했습니다. <laughs> 한다면 점점점 아직까지 뭐 어, 한다면 하겠습니다까지는 제가 완료를 안 했어요. 한다면. 예. 어, 날짜와 관계없이 어떤 여러분의 이 회복의 문제, 이 도시나 국가나 이스라엘이나 어떤 하나님이 부담 주시는 영역, 언제 그 영역이 여러분에게 부딪힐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때 여러분, 재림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를 사모하는 자에게는 저는 안나의 기름 부음이 부어진다 믿습니다. 그냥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해보겠습니다가 아니라 정말 이 도시가 무너져가는 문제, 이 국가가 무너져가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 거룩을 위해, 이 땅의 정의를 위해 주님 다시 오시면 모든 눈물과 고통이 없어지고 사라지고 주님 완벽한 공의를 베풀어 주시기에 내가 그거 보고 오늘의 고통을 참는다 하며 금식하는 기도의 용사들, 기도하는 우리의 이 용장들, 오늘 이 안에 삼 일이든 일주일이든 하루든지 간에 금식을 감당하실 때에 안나의 기름 부음이 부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